오늘은 정전협정 칠십일 주기를 맞이해서 구약성경 역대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가지고 형제와 싸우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그 역대하에 있는 말씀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르호보암 왕입니다. 지금 르호보암 왕 때 이거 이제 그 노인들의 충고를 거부하는 르호보암 왕 이렇게 써 있는데, 당시에 그 분열되기 전에 물론 제 솔로몬 왕의 그 죄 때문에 저 우상을 섬기고 또 많은 죄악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미 남북이 분열될 거야 그러한 그런 그 벌을 내리셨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실제로 르호보암 왕 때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르호보암 왕은 이십 대 초반에 이렇게 왕이 됐는데, 예, 당시에 이제 이렇게 그 장로들, 노인들의 이 충고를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젊은 사람들을 가까이 하면서 그 경험이 없는 젊은 사람들의 충고를 받아들이고, 여기서 보시면은 북쪽 지파의 이제 장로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대화를 할 때 르호보암 왕은 이 노인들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젊은이들의 충고를 받아들이고 아주 더 혹독한, 아버지 솔로몬 왕보다 본 자신이 더 혹독하게 이제 다스릴 통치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북쪽의 열 지파가 결국은 이렇게 남북으로 분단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현재 이렇게 남북으로 이렇게 분단이 돼가지고 우리나라가 있는 상황에서 여기 남유다가, 남유다의 그 르호보암 왕이 이렇게 이제 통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지금 이게 정전협정 이제 칠십일 주기 칠십일 년 전에 바로 이렇게 판문점에서 이렇게 정전협정 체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판문점 모습이고요. 그리고 결국은 이 남북이 이렇게 분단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비무장지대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그래서 요 전에는 삼팔선이었지만 전쟁 후에는 이렇게 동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. 서쪽으로는 이렇게 내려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전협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러한 과정에서 오늘 그 남유다의 르호보암 왕이 북진 통일을 하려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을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 상황에서 이러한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그 육이오 전쟁과 정전협정 요거를 보면은 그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일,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아, 유월 이십오일 시작이 됐죠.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일 이제 회담이 시작됐는데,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이제 국제연합군 총사령관 클락과 북한군 최고사령관 김일성, 이 중공인민지원군 사령관 방도하, 펑도하이 사이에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. 우리나라 그 이승만 대통령은 여기에 정전협정 요 당시에 체결 당사자가 아니었습니다. 이게 빠졌어요. 왜냐, 이거 여기에 이제 회담에 이렇게 정전협정을 하게 되면 미군이 철수해 철수하면은 다시 이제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느냐, 다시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냐. 그래가지고 아예 미, 유엔군이나 미군한테 위임하고 본인은 빠졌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미 그 군사협정을 이렇게 맺게 되는 이제 이렇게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요 평화협정이 이렇게 이루어진 다음에 그, 그 내용은 뭐냐면은 평화적 해결이 이루어질 때까지 한국에서 적대 행위와 모든 무장 행동을 완전히 정, 정지한다. 이제 요거를 명시해 놨어요. 그리고 그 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구소련이 이렇게 붕괴될 때 그때 이제 스위스 제네바에서 사자회담으로 평화협정을 논의했습니다. 근데 요 평화협정을 논의할 때 북한은 그 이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합니다. 중국하고요. 그래가지고는 뭐 주한미군 철수하면 바로 이게 뭐 월남처럼 공산화 되는 건 뭐 뻔하죠. 그러니까는 그게 결렬돼 가지고는 예, 평화협정 체결 이렇게 그 당시 천구백구십칠 년 여기 제네바에서 결렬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거 제가 요런 그 정전협정 칠십일 주기 요거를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상황에서 이렇게 설명하는데, 그러나 요 정전협정 후 이후에 여기 보시면은 모든 무장 행동을 완전히 중지한다 이렇게 써 있었죠. 그 협정했죠. 맺었죠. 근데 정전협정 후에도 북한은 이 무장공비, 무장 간첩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완전히 무장을 한 뭐 기관총, 수류탄 뭐 이런 것을 무장을 한 공비들이, 공비들을 난파해 가지고 아, 그동안에 한 오천여 명을 살해했습니다. 거의 천구백구십 년도 그 당시까지요. 전쟁 후에도. 그러다 이제, 예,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해봐야 아무 이제 별 저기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산발적으로 이렇게 하다가 드디어 이제 천구백팔십오 월 십팔 일 뭐 제이의 육이오 전쟁, 물론 이거는 군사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입니다. 군사 전문가들이 당시에 그 저 남쪽에서 어마어마한 그러한 그 이렇게 소요가 있었고, 그런데 거기에 뭐 굉장한 이렇게 무기들이 같이 이렇게 사용되고 그랬기 때문에 이거를 제이 육의 전쟁 발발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는 문화간첩으로, 그래서 무력으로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문화간첩으로 바꿨습니다. 이천 년대 들어와서 예, 통일전선부라고 이거를 북한에서 바꾸고 문화, 문화부라고 이렇게 문화교류부를 바꿔가지고 대한민국에 이제 문화간첩을 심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 문화간첩에 의한 이렇게 이제 부정선거 이런 걸로 해서 제삼의 이제 육이오 전쟁이 지금 저 진행 중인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난번에 그 이 이제 부정선거를 해서 주로 이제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이 정치인들을 대거 이렇게 당선시키고, 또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또 반공 이런 노선을 취한 정치인들을 다 이렇게 이제 부정선거로 탈락을 떨어뜨립니다. 그래가지고 이 물론 이제 여기에는 그 성, 전자 개표기 또 사전선거 이런 걸 통해서 통계를 조작해서 이제 그러한 작업을 벌이는 건데, 그것이 뭐 이십여 년 동안 이렇게 계속 진행되어 오면서 완전히 이제 어느 일정한 부분을 이렇게 우리나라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뭐 방송, 언론, 또 사법부, 뭐 법원 이런 데를 거의 뭐 이렇게 장악하고 장악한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예, 저 많은 사람들이 제삼의 유교전쟁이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단순한 이것은 우리나라에 그냥 이렇게 그냥 단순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와해시키기 위해서 예, 그런 이제 이렇게 시도한 그러한 그 문화전쟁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, 여기서는 이제 남북 간의 정전협정을 했는데 계속 그 후에도 오늘 여기 봤다시피 계속 이렇게 예? 정전 후에도 이렇게 오천여 명 이상이 살해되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. 그리고 예, 그 다음에 이제 제이의 유괴 전쟁 또 제삼 유괴 전쟁이 계속 진행 중이고요. 물론 무력에 의한 거는 이제 그걸 그렇게 하지 않지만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요. 그러나 그 분명한 목적은 우리 대한민국을 계속해서 뭐야 전복시키려는 그런 의도, 공산화시키려는 그런 목적은 변한 게 없는 겁니다. 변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여기 오늘 정전협정 기간에 이거를 잘 우리가 다시 의미를 새겨봐야 하지 않나 이렇게 해서 제가.